계속해서 박성규 대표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부동산 궁금증 해결해드리고 있고요. 지금 바로 연락 주셔도 우리 상담 가능하니까요. 문의 전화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서울전화 공이 이일이팔 팔오공사 번, 공이 이일이팔 팔오공사 번 열어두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상담 만나보도록 할게요. 끝번호 팔사공일 번으로 보내주신 문자 사연 확인하겠습니다. 당진시 대호지면 사성리 산 백육십삼 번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향후 보유 전망이 궁금합니다 하셨는데요. 자, 충남 당진시로 가서요. 토지에 대한 전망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대표님 어떨까요?
토지 설명에 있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토지는 일단 첫 번째, 그 토지의 개별적인 특성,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에 어떤 용도로 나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플러스에서 주변 토지에 있어서 개발 호재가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느냐가 본 토지의 가치를 좌우한다. 자, 먼저 본 토지 대호지면 사성리 산 백육십삼 번지와 백육십사 번지를 의뢰 주셨는데요. 자, 보시는 대로 임야고요. 산이 붙었기 때문에 자, 오천팔백오십일 제곱미터, 약 한 천삼백 평 되겠네요. 천삼백 평. 육만, 육천사백이십 원이니까 거의 한 이만 원꼴이 약간 넘는 공시지가를 보이고 있고요. 어, 지적도상 보게 되게 되면은 맹지로 보입니다. 맹지로 보이고요. 자, 백육십사 번지 한번 보겠습니다. 백육십사 번지 바로 인근에 있는 것 같은데, 자, 보시는 대로 저게, 저게 지금 백육십삼 번지고요. 인근에 지금 백육십사 번지가 지금 있는데 똑같이 임야 만 구백구 제곱미터, 약 삼천 평이 넘죠. 삼천삼백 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농림지역의 생산관리입니다. 아까 전에 생산관리였죠. 자, 생산관리 이십 퍼센트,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. 농림지역 같은 경우에도는 농업인에 한해서만 건축이 가능한데 두 토지 다 길이 없어요. 맹지야. 그러면 개별적인 자체 개발은 불가능하다라는 특징인데, 제가 지금 이 토지를 문자 상담의 내용 그 주소를 보면서 이 사성리, 대호지면 사성리라는 데에 있어서 상담을 몇 번 받아봤습니다. 근데 이 지역의 특징은 뭐냐면 개발 호재가 있어요. 개발 호재. 그걸 봐야 됩니다. 자체적으로 개발이 가능하다면 금상첨화겠지만 그 개별적인 특성이 약하다고 하게 되면 개발 호재가 들어와 있습니다. 뭐냐면, 자, 당진, 당진부터, 당진부터 대산까지 이어지는 당진 대산간 고속도로가 원래 계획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통 예정으로 진행됐지만 조금 한 일, 이 년 정도는 늦춰질 것 같습니다. 자, 계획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들어가 있지만 지금 이 지역, 사성리 지역, 사성리, 사성리 지역, 이 사성리 지역에 대호지 아이씨가 생깁니다. 나들목이. 본 땅에서, 본 토지에서, 본 토지에서 반경, 반경 일 킬로미터 정도의 위치에 있고요. 아이씨가 그러니까 역, 역, 우리가 얘기하는 고속도로에서 아이씨 주변의 토지 향후 가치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있고요. 또 본 토지 바로 인근 한 오백 미터, 사오백 미터 인근에 뭐가 냐면은 사성, 사성 일 산업단지 그리고 이 산업단지가 토목공사 중에 있습니다. 그러면 산업단지로 인한 인구 유입, 대호지 아이씨를 통한 교통 호재, 본 토지에 있어서 맹지로서의 어떤 개별적인 특징은 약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이런 어떤 아, 호재가 있기 때문에 기다려야 됩니까? 아니면 팔아야 됩니까? 어떻게 해야 됩니까?를 여쭤보신 것 같아서 부분으로 이해가 되는데, 제가 볼 때는 아직 지금 현실화 예정된 부분 자체가 아직 공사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더 보유하시는 부분이 자산 관리 측면에서 더 올바른 전략이 아닐까라는 부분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